일본 규슈 지역 대표 스시 전문점으로 잘 알려진 다이센 스시가 한남동 사운즈한남 건물에 입점해서 발빠르게 다녀왔어요. 모든 스시 가격이 3만원대부터 시작해서 가성비 스시 맛집으로 강력 추천드려요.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꾸며진 홀 공간과 프라이빗한 룸도 있어서 데이트 장소로 딱이랍니다. 저는 77,000원 코스로 즐겨봤는데 계절 차완무시와 맛있는 사시미부터 나왔어요. 그 후 참치 스시 포함 스시 5종류 먼저 나오고 고등어 초밥 및 2차 스시 5종류에 네기도로 덴푸라까지, 뒤이어 스이모노와 말차 아이스크림까지 나오는 코스 메뉴라 스시 좋아하는 분은 웨이팅 길어지기 전에 가보시기 바랍니다. 분위기가 엄청 좋아요.